하는 삼 이하의 두 자연수 A, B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. 일단 A, B는 삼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몇 개 안 될 것 같아. 근데 저 원과 직선이 만나려면 뭐 지금 그림 상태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죠. 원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. 그럼 우리는 저는 일 항, 어, 앞에 시험 대비할 때부터 판별식을 쓴 적은 거의 없습니다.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했을 때 반지름 일보다 같거나 작게 나오면 만나는 거죠. 음, 만나려면 D가 R보다 그림 상태가 이렇게 돼야 되니까. 그럼 당연히 원의 중심 A, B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 구할 거예요. 거리는 루트, 자, 이거 제곱 이거 제곱 A, B 여기다 집어넣고 절대값 씌워서 다 내려쓰고, 이게 반지름 일보다 같거나 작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음. 이거 얼마니? 오죠, 오. 이렇게 나오겠지. 근데 여기서부터 경우의 수는 조금 다른 게 이 부등식을 풀어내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. 왜냐하면 삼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그냥 여기서 노동하시면 돼, 노동. 첫 번째, A가 일이다. 삼 이하의 자연수. A가 일이면 이 부등식이 만족이 되려면 B 뭐 가능합니까? 일이어도 되죠. A가 일이면 이게 사 마이너스 사비니까 일이어도 되고 이어도 되죠. 마, 맞니? 삼이어도 되니? 안 되죠. 삼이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A가 이일 때 A가 이면 육, 칠, 칠 빼기 사비인데 그럼 B는 일이어도 되고 이어도 되고 삼이어도 되지 않아? 딱 오 나오니까 되네. 그냥 노동이야, 노동. 노동만 잘하시면 돼. A가 삼이다. A가 삼이면 얘가 구니까 구 더하기 일 하면 십이고 십 마이너스 사비가 오 이하 나오려면 B는 이 되고 삼 되지 않아요? 몇 쌍 나옵니까 그럼? 일곱 개. A가 일일 때 B 일 또는 이 두 가지 가능하고 세 가지 가능하고 두 가지니까 일곱 개죠 그냥. 정확하게만 중복되지 않고 빠짐없이 세시면 되겠고.